피난처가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시편은 여러 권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46편은 2권의 이제 시작과 함께 42편부터 시작되는 고라 자손의 시 중에 하나입니다. 이 42편부터 시작되는 이 고라 자손의 시편은 굉장히 아름답고 또 다윗과 비슷한 내용들을 품고 있지만 또 다른 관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가장 첫 절에서 하나님은 피난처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왜 이 시편 저자는 무슨 일이 있었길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라고, 우리의 피난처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시를 시작하겠습니까? 자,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은 누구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가장 첫 마디로 뭐라고 하나님을 고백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이라고 여러분께서 고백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우리라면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용서입니다. 하나님은 거룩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입니다라고 내 안에 있는 그런 신앙적인 고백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시편 저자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고 고백을 한 것은 보면 이게 얼마나 실제적인 고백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시편은 어떤 신학자가 하나님을 논하기 위해서 쓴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시편은 나의 삶에서 만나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내가 정말로 어렵고 힘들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정말 환난 중에 거하게 하기 때문에 그 중에 이 시편 저자는, 이 한 고라 자손은 하나님이 정말로 내가 피할 나의 피난처가 되심을 고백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의 저자는 오늘을 어쩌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똑같은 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분은 고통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 주셨고 그 환난에서 건지심을 얻어준 그러한 귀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피난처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피난처는 숨는 곳을 말하죠. 그런데 이거는 한 장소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피난처, hiding place. 장소이지만 꼭 장소만을 말하진 않습니다. 특별히 이 피난처라는 말은 어떤 비밀스러운, 남이 알지 못하는 공간을 말합니다. 히브리어 세타라고 하거든요. 세터. 이 세터는 숨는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성경의 여러 곳에서 비밀스러운, 알지 못하는, 숨겨져 있는 그러한 뜻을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한번 풍랑이 있는 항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풍랑이 있는 항구가 있어서 모든 배들이 다 항구로 들어옵니다. 그런 면에서 이 항구는 모든 배들의 피난처가 되겠죠. 하지만 그 가운데, 그 피난처로 가는 가운데도 정말 흔들리는 배의 키를 잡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은 항구로 피난하지만 남들이 알지 못하는 이 비밀스러운 공간, 바로 하나님에게로 피하는 정말로 피난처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시편의 저자는 남들이 다 알고 있는 지진이 나면 도망하는 곳, 핵폭탄이 터지면 도망하는 곳, 홍수가 나면 도망하는 그곳으로 뛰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만이 알고 있는 하나님의 품으로 뛰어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올 때 어디로 뛰어가십니까? 환난이 닥쳐올 때 어디로 피할 작정이십니까? 가끔씩 우리나라는 이웃하고 있는 북한의 위협을 받습니다. 뭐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소 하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위협을 받고 겁이 날 때가 있죠. 군에 있을 때도 비상 걸린 적 있고 근래에도 뭐 사람들이 이제 전쟁이 난다 안 난다 그런 얘기를 했던 기억들이 너무나 생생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얘기 들으면 어디로 피하시려고요? 네, 어디로 가면 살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 어려움이 올 때 우리가 뛰어갈 곳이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뛰어가시겠습니까? 피난처가 저기 있다는 것과 내가 거기를 간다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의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요, 예수님이 나의 피난처시요, 교회가 나의 피난처라고 얘기하지만 그게 저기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거기로 뛰어가야죠. 거기로 정말 가서 그 품 안에 안겨야죠. 그분을 의지해야죠. 우리가 피난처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과 거기로 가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피난처로 알고 계시지 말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십시오. 그래서 마음이 힘들고 괴로울 때 엉뚱한 데 뛰어가지 마십시오. 롯데백화점으로 뛰어가지 마시고 하나님께로 가십시오. 사람이 힘들게 하고 괴로울 때 자꾸 어디 리조트 찾아 뛰어가지 마시고 하나님에게로 뛰어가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정말로 피난처를 삼을 수 있는 신앙을 갖게 되는 겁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잡으러 올 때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심령은 항상 하나님 앞으로 뛰어갔습니다. 그의 몸은 광야에 있었고, 그의 몸은 아기스 왕에게 피했고, 그의 몸은 여기로 저기로 도망다니는 신세였지만 정말로 그가 피난처로 삼은 곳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나를 이끄신 목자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피난처라는 표현은 고라 자손만이 쓴 것이 아니라 다윗도 항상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가 되어 주신다라고 주님을 고백합니다. 그것은 신학적인 개념의 어떤 개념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도망가서 숨는 하나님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다윗이 갖고 있었던 가장 비밀스러운 공간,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나만이 알고 있고 나만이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세상의 피난처는 장막에 지나지 않습니다. 숙곳에 지나지 않습니다. 저희 둘째 여자애가 엄마를 닮아서 벌레를 무서워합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벌레를 무서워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벌레를 기가 막히게 잘 발견을 해요. 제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벌레만 찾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가 벌레가 나타나면 벌레가 있대요. 그러면 저는 안 믿잖아요. 그럼 저희 아내는 그래요. 여보, 사랑이 말은 항상 맞아. 벌레가 있는 거예요. 하루는 저희가 놀이터에 같이 나갔습니다. 벌레를 무서워하니까 개미만 봐도요, 저에게 뛰어옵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인생을 살려고요? 개미만 봐도 저한테 뛰어오면 어떻게 인생을 살려고요? 우리가 길에서 만나는 개미는 저희 둘째 사랑이를 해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뭐 수십만 마리가 작정을 하고 달려들지 않는 이상 그 개미 몇 마리가, 아니 몇백 마리라도 저희 사랑이를 해칠 수 있는 능력을, 힘을, 계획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이 아이는 그 개미가 주는 공포 때문에 무서워하고 힘들어하고 저에게 달려옵니다. 아빠 하고 달려옵니다. 우리 딸에게 저는 피난처요, 산성이요, 피할 바위가 되어주죠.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입니다. 제가 그런 존재입니다. 개미가 지나가고 좀 있다가 동네 주민이 강아지를 데려옵니다. 강아지를 데려오면 멀리서 보면 예쁘지만 조금이라도 가까이 오면 아! 하면서 또 저에게 달려옵니다. 강아지가 지나가고 또 고양이가, 들고양이가 옵니다. 들고양이가 오면 또 아! 하고 또 저에게 달려옵니다. 저는 여전히 피난처죠. 그러나 강아지가 지나가고 고양이가 지나가고 호랑이가 나타나면 저는 더 이상 사랑의 피난처가 되어줄 수 없습니다.
호랑이가 지나가고 삶의 어려운 일들이 다가오면 저는 더 이상 사랑의 피난처가 되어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조그만 일에는 서로 피난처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냥 고만고만한 일에는 서로 돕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산이 흔들리고 바닷물이 솟아나고 우리의 삶의 환난과 고난이 닥쳐오면 우리 인간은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면서 지키게 된 명절 중에 하나가 장막절, 초막절입니다. 숙곳이라고 하죠. 숙곳은 풀로 집을 짓는 겁니다. 이 풀로 집을 진 다음에 정말로 거기 들어가서 살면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게 지어진 존재임을, 또 우리가 거하는 이 장막이 얼마나 한순간에 없어지는 것들인지를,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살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바로 명절이 숙곳입니다. 여러분, 숙곳은 그렇습니다. 우리의 집은, 우리의 장막은 절대로 우리의 오랜 피난처가 되어줄 수 없습니다. 마치 요나가 박농굴이 생겨서 잠깐 휴식을 취하지만 벌레 하나로도 그 모든 지어졌던 그늘이 되어주었던, 피난처가 되어주었던 그 집이 다 무너지는 것을 목격하는 것처럼 우리는 다 이 연약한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이 환난과 고난 속에 결국 노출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린 다시 한번 영원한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피난처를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피난처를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심을, 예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심을, 또 영적으로는 우리 교회가 우리의 피난처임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켜야 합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이 말씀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굉장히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를 금방 이해할 수 있죠. 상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 그것을 견뎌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이 피난처를 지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제가 참 귀한 말을 들었어요. 배는 풍랑을 만났을 때 그 떠 있는 물이, 뭐 그 옆에 주위의 물이 천만 톤, 뭐 수억만 톤이 될지라도 그 물 때문에 침몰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물 때문에, 환난 때문에 침몰하는 것이 아니라 배 안으로 들어오는 물 때문에 침몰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배가 떠 있는 그 황량한 바다에, 그 험한 바다에 아무리 물이 많아도 배를 침몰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면 그 작은 물에도 배는 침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피난처를 지켜야겠습니까? 바깥의 상황이 아무리 험해도 여러분, 피난처가 든든하면 우리는 괜찮은 겁니다. 그러나 그 피난처가 상황에 침몰되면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자면 상황은 우리를 침몰시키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 심령 안으로 그 상황이 들어오면 우리는 침몰합니다. 바닷물이 솟아나는 것 쓰나미 같은 거거든요. 어마어마한 파도가 덮쳐도 산이 흔들릴 정도로 지진이 나고 수많은 일들이 있어도 우리 심령이 건강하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이 심령이 건강하면 우리는 절대로 침몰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노리는 것은 우리의 심령이 깨어지는 거예요. 우리 피난처에 금이 가고 물이 들어오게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이 노리는 일입니다. 교회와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뭐 단순히 교회 안 나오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배 뭐 며칠 안 드리고 몇 주 안 드리고 몇 달 안 드리고 이런 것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우리의 피할 곳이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피해야 하는 곳이 이 예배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아닌데, 여러분 이것이 깨어지면, 이 안이 침몰되면 그다음부터는 우리가 피할 곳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뭐 간단한 문제에는 교회와 깨어진 문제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당장 직장 갈 수 있고, 당장 아이 키울 수 있고, 당장 우리의 삶을 살아가겠지만 정작 큰 문제를 만날 때 우리 피할 곳이 이미 다 침몰해 있다면 우리가 어디에서 영혼의 안식을 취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새벽에 주님께 나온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여러분의 심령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와의 관계가 중요하다면 목회자와의 관계도 그런 면에서 중요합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귀하다 이전에 조심해야 한다라는 말이에요. 모든 중요한 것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좋은 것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저도 교인들에게 상처를 주면 안 되지만, 그래서 혹시 저 때문에 상처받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부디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상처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제 얘기는 아니고요, 목회자와 가깝다고 시시때때로 카톡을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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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목사님과 계속 끊임없이 이야기를 나누고 편하게 여기다가 결국은 영적으로 손해를 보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카톡도 없어요. 찾지도 마세요. 저는 카톡 없습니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어떤 목회자도 완벽하진 않습니다. 깨어질 수 있는 것들은 피난처로 아예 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인간은 다 깨어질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예수님에게로 우린 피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다윗이 아니라 고라 자손이지만 우리는 이 피난처라는 단어를 다윗에게서도 많이 발견합니다. 다윗은 나가서 싸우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기회만 주시면 언제든지 담대하게 나가서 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곰이 사자가 양을 빼앗아 갈 때 쫓아가서 피하지 않았어요. 쫓아가서 싸워서 다시 양을 빼앗아 올 줄 아는 용맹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골리앗이 앞에 있을 때 도망치지 않고 뒷걸음치지 않고 앞으로 전진하여 나아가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싸울 줄 아는 그런 승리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다윗의 삶을 보면은 다윗은 잘 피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지난번 제가 주일 낮에 말씀드린 내리막길도 마찬가지거든요. 아들 압살롬이 들고 일어서자 싸우기보다 잘 피했어요. 사울이 죽이려고 끊임없이 달려올 때도 잘 피했어요. 여러분, 신앙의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가 예수님에게로 피하는 겁니다. 이 전략을 알지 못하면 자꾸 싸우기만 하고 정말로 피해야 할 자리에서 피할 줄 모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국 병법에 36계라는 게 있잖아요. 36계 안에는 뭐 미인계도 있고 다 그런 전략들이 예전부터 수천 년 전부터 다 이 모든 전쟁들은 전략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36계의 마지막이 뭐예요? 줄행랑이에요.
36개는 줄행랑이라고요. 다 도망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게 전략 중에 하나라고요. 잘 피할 줄 아는 것도 전략이라는 겁니다. 뭐 이게 피난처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남편과 아내가 힘들게 하고 막 어렵게 할 때 자꾸 부딪혀서 싸우지 마세요. 그런 건 피해야죠. 자꾸 이웃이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 때 자꾸 부딪혀서 싸우지 마세요. 피해야 돼요. 옆에 사람이 막 운전으로 막 달려들고 힘들게 할 때 같이 막 창문 내리고 얼굴 막 이러면서 알고 봤더니 권사님이고 집사님이고 그러지 마세요. 피할 건 피하세요. 피하는 것이 전략이라니까요. 다윗은 다 싸우지 않았어요. 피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에게로 피하는 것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전술적인 피함을 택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론 두려움도 있어서 피하겠고 걱정도 있어서 피하겠지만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이 전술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로 피하는 것이 우리 신앙적인 전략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불러주시고 다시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누군가가 어렵게 하면 주님께로 피하십시오. 괴로운 생각이 들 때 예수님께로 피하십시오. 삶이 절망스러울 때 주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살 것이요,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은 그 어떤 것으로도 죽일 수 없습니다. 저는 늘 교회 중심의 삶을 가장 귀한 신앙생활이라고 분명하게 믿습니다. 뭐 사람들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마치 뭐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귀한 것. 여러분, 미국에도요, 영적인 삶을 추구하는 spiritual한 라이프를 살아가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영적인 삶을 추구한다고 해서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뭐 영적인 삶을 살면 좋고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여러분 그런 거 신경 끄시고 더욱더 교회 생활 잘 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분명히 교회를 우리에게 피난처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세상이 두려워서 도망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알기 때문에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께서 주님을 피난처로 삼으신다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고 기도 가운데 능력을 더해 주셔서 여러분이 전략적으로 선택한 그 선택이 가장 옳은 선택이었는지 여러분께서 알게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피난처로 삼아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곳이 있지만, 세상에 많은 전략이 있지만 우리 주님을 피난처로 삼는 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울 때, 걱정이 일 때, 어려운 일을 만나고 환난 중에 있을 때, 고난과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 주님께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달려가 그 품에 안겨 주님이 주신 위로를 얻고 보호하심을 얻고 다시 힘을 얻어 이 세상과 싸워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피난처로 삼아 나온 주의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또 이 시간 방송으로 예배드리며 유튜브로 예배드리는 주님의 수많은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오며 오늘도 주님께서 보호하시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가 만만치 않은 풍랑을 맞고 있습니다. 침몰하지 않게 주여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고 주님을 피난처로 삼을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명성교회 위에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의 크고 의로우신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오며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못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난처가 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기도하신 권사님의 기도를 흠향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복을 더하시며 은혜를 더하시며 섬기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게 하시고 가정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안내하신 디모데 남선교회 함께하여 주시옵고 주의 남종들에게 은총을 부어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 여러 곳을 다니시며 주님의 선한 일들을 꿈꾸고 행하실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동행하셔서 늘 안전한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신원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린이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총명과 지혜를 더하시고 건강함을 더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이 꿈꾸시는 귀한 나라를 이루는 훌륭한 주의 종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교육부에 함께하여 주셔서 수많은 우리 수천 명의 선생님들, 수많은 우리 교역자들 주님께서 날마다 눈동자처럼 지켜보아여 주시오며 우리 교육부를 통해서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많이 길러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 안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깨어진 곳들이 있으면 다 다듬어 주셔서 안전한 영혼들, 온전한 피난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함으로 아뢰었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